안녕하세요, 여신나은입니다. 오늘은 만든 인스를 소개해볼 건데요. 이렇게입니다. 흔들릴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일단 이거는 제가 만든 인스인데 이게 원래 이게 이런 색상이 아닌데 되게 이런 식으로 나왔더라고요. 원래는 이런 색이 아니잖아요. 그래가지고 조금 속상했어요. 일단은 이거는 뭐냐면 내 최유정 인스예요. 프로듀서 이거 한 장, 한 장, 두 장, 세 장, 네 장 있고요. 이건 또 다른 최유정 프로듀서 사진. 되게 입술 빨개서 이뻐요. 한 장, 둘, 셋, 네 장 있습니다. 이거 어떻게 쓰는 거냐면 여기 보시면 떼는 곳이 있어요. 다 떼서 이렇게 떼면 떼져요. 이렇게 있고요. 그리고 이 도라에몽 랩핑지는 아마 A4 용지의 3분의 2 정도 될 거예요. 이렇게 제가 다 복사 해가지고 만든 거고요. 이거는 파본이 있어서 제가 잘라냈어요. 이렇게 우주 랩핑지고요. 이거는 잘 나왔어요. 신발 랩핑지예요. 그럼 이상 여신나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